타마무리 사건은 일본에서 발생한 충격적인 미스터리 중 하나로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일본 오키나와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한 소녀가 갑자기 사라지고 그 뒤로 밝혀지는 알 수 없는 상황과 관련된 미스터리로 전 세계적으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 사건은 천구백구십일 년 여름 일본 오키나와의 작은 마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십육 세의 소녀 타마무리 아야코는 어느 날 집을 떠나 학교로 가던 중 실종되었습니다. 그녀의 실종은 처음에는 단순한 실종 사건으로 여겨졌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사건은 점점 더 미스터리하게 변해갔습니다. 타마무리 아야코는 평소에도 특별히 위험한 상황에 처할 만한 일이 없었고 주변 사람들은 그녀가 사라지기 전까지 평소와 다를 바 없는 일상을 보냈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녀가 마지막으로 목격된 곳은 마을 외곽에 위치한 작은 숲 근처였고 이후에는 아무런 흔적도 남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타마무리 아야코의 실종을 추적했지만 그 어떤 단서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그 후 예상치 못한 전개를 보이기 시작합니다. 실종된 지 삼 년 후 마을 근처의 숲에서 타마무리 아야코의 가방과 신발이 발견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녀의 몸이나 다른 신체적인 증거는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사건은 더욱 혼란스러워졌고 사람들은 그녀가 아직도 살아있을 수도 있다는 추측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사건의 미스터리는 점점 더 깊어지며 그동안 실종 사건과 관련된 수많은 이론들이 등장했습니다. 몇몇 이론은 타마무리 아야코가 자신의 의지로 자취를 감추었거나 무언가 더 큰 음모가 숨어 있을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논란이 되었던 이론은 타마무리 아야코가 실종 당시 숲속에서 무엇인가를 발견하고 그것이 그녀의 실종과 연결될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숲속에서 발견된 그녀의 가방과 신발이 그와 관련이 있을 가능성도 제기되었습니다. 또 다른 이론은 타마무리 아야코가 실종된 지역에서 발생한 다른 사건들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오키나와에서 일어난 여러 실종 사건들은 이 사건과 비슷한 점이 많았고 사람들은 이를 둘러싼 음모론을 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 오키나와에서는 군사시설 주변의 신비한 사건들이 계속해서 발생했으며 이 사건들도 종종 정부나 군과 연관되어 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타마무리 사건을 추적하는 과정에서 한 명의 미스터리한 인물이 등장하게 되는데 바로 오키나와의 한 작은 도서관에서 근무하는 노인이었습니다. 이 노인은 타마무리 아야코와 관련된 중요한 정보를 알고 있다는 주장을 하며 경찰과 인터뷰를 시도했지만 그의 진술이 항상 모호하고 혼란스러워 사건의 해결에 아무런 진전을 주지 못했습니다. 그는 아야코가 발견된 숲속에서 이상한 물건들을 보았다고 말했지만 그것이 무엇인지는 끝내 알 수 없었습니다. 타마무리 사건은 현재까지도 해결되지 않은 채로 남아 있습니다.
여러 이론과 추측이 난무하지만 진실은 여전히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타마무리 아야코가 무엇을 발견했는지, 그리고 그녀가 왜 사라졌는지에 대한 답을 찾으려 애쓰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일본에서 가장 유명한 미스터리 중 하나로 그 미궁에 빠진 진실이 무엇일지에 대한 궁금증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타마무리 사건은 단순한 실종 사건을 넘어 사람들의 상상력과 추측을 자극하는 미스터리로 자리 잡았고 많은 이들에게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의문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단지 한 소녀의 실종만을 다룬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 일어날 수 있는 기이하고 설명할 수 없는 사건들이 어떻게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로 남았습니다.